에라이. 아니 씨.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심. 아 형씨. 아니 날 깜짝 놀래게 하다니 죽고 싶어? 오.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아침, 점심, 저녁 중 한 시간대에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골디입니다. 오늘 할 게임 clap clap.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무료 게임 너무 좋아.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팔 일 나는 신문에서 주택관리업에 대한 공고를 보았다. 돈이 모자랐던 나는 자원하기로 했다. 오케이. 오야, 그래핑 꽤나 으스스한 동네잖아. 오, 시프트 달리기. 누구세요? 당신인가요? 실례합니다. 이 거리에서 집을 찾고 있어요. 도와주시겠어요? 그럼요. 어느 집을 찾으시죠? 막심의 집을 찾고 있습니다. 자리를 비운 동안 집을 관리하라고 저를 고용했거든요. 막심, 음, 이상하네요. 보통은 저한테 집을 봐달라고 하던데. 그나저나 전 마르크 포토프스키입니다. 반가워요, 마르코. 막심의 집이 어디 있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물론이죠. 두 집 아래쪽입니다. 바로 여기가 저희 집. 가운데가 이웃인 사보의 집. 그리고 그 옆이 막심의 집이랍니다. 헷갈릴 일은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마르코. 어, 마르코. 오케이. 별 말씀은요. 그럼 이제 전 방금 우편으로 받은 홈 자동화 시스템을 확인하러 가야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그거 흥미로운데요. 무슨 용도로 쓰는 거죠? 글쎄요. 생활이 훨씬 더 쉬워지죠. 조명, 온도, 심지어 보안 시스템까지 제어할 수 있거든요. 꽤 멋진 일이죠. 와, 그건 편리할 것 같은데요. 왜 구입하기로 하셨나요? 이, 애는 쓰는데 왜 기, 그 막심은 왜 안 써? 돈이 모자라나? 최근 이곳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 때문이기도 하죠. 주로 이웃인 사보가 이 제품을 구입하고 극찬을 멈추지 않았던 게 이유지만요. 설치 후 바로 휴가를 떠났어요. 감시 시스템 등이 내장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리를 비운 동안에도 계속 지켜보고 싶었던 모양이네요. 보람있게 설치하시길 바래요. 안내해 주셔서 다시 한번 고마워요, 마르코. 별 말씀요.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 집에 있을 테니 얼마든지 오세요. 음, 오케이. Clap clap. 이게 보안 시스템이야? 우편으로 온? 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르코의 집, 여기가 이제 이웃 주민 사보의 집, 여기가 이제 막심의 집이라는 건데. 오케이. 여기가 맞겠지. 음, Warning, clap clap, 카메라, smart house. 아, 작동하고 있, 있다는 거야? 왜 날 불렀지?
음, 집 주인이 뒤뜰에 열쇠가 있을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오케이, 뒤뜰로 가자. 가서 확인해봐야 되겠어. 뒤뜰에서 키를 찾으시오. 화분 안에 넣어두겠다고 한 것 같은데, 음, 여기 있네, 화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군. 열려 열리는지 볼까? 뭐야? 뭔 소리야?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네. 음, 내가 전 영상에서도 말한 것 같은데 나 이런 거 안 좋아한다고? 앞에서 뭐 나올 것 같다고? 오케이. 오케이, 열었다. 집에 들어가십시오. 어이, 집이 존나 어두운데요? 어이, 집. 오, 깜짝이야. 이거 되게 환영받는 기분이네. 여기 스마트홈이라고 했었지. 음. 냉장고에 붙은 메모를 읽으십시오. 주택관리 서비스 고마워요. 다음은 꼭 지켜주세요. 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 식물에는 꼭 물을 주세요. 쓰레기를 버려주세요. 피에스. Q 버튼 눌러 방의 조명을 켜거나 끌 수 있어요. 일을 마치고, 끝마치고 나면 주방의 음식은 마음껏 먹어도 좋아요. 뭐야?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할 일 목록이라 우리 집은 똑같은데. 자, 이, 그럼 이곳에 대해 좀 알아볼까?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방을 다 확인해봐야지. 오케이. 방을 둘러보시오. 피자. Oh my god. 아, 아, clap. 아, 어, 좋네. 아, 이래서 clap clap이구나. 스마트홈이어서. 열어. 어, 불 좀 켜줘. 좋다, 좋다. 아, 이런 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오우씨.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거기 불 좀 켜줄래? 오케이. 아, 이렇게, 오케이. 불 좀 켜줘. 오케이. 시계고. 어? 아, 이건 뭐야, 이거. 문이 닫히긴 했는데 알바가 아니고요, 그건. 회전. 아, 난 이걸 보고 싶단 말이다. How to kill a house house stalker? 또 몰라 몰라. 어떻게 죽이느냐 그런 것 같은데. 아, 아마도 제작자 사진이겠죠?
박력 있게. 아우씨. 자동문 새끼. Clap. 좋아, 좋아. 오. 이히히히. 이히히. 좋아, 좋아, 좋아. 오. 자, 문 열어주시고. 호러 백일. 집은 뭐 그냥 평범하네. 좋아. 할 일 리스트를 확인해볼까? 일단 우편물부터 챙겨야지. 그냥 둘 순 없으니까. 어, do not enter. 오케이, 잠겨있군. 들어가진 않을게. 우편물 확인하러 가봅시다. 문 열고. 예. 근데 아까 봤을 땐 없었지 않나? 아, 있네. 샀습니다. 적극 협조 바람. 캠칼 잭슨 이십오 세. 천, 어, 오케이. 대형 집 관리 대행 서비스 직원이었음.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에 마지막으로 목격됨. 주택관리원이 실종됐단 말인가. 꼭 소설 초반부 같네. 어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좋아, 영수증 정리도 했고, 어, <laughs> 식물에 사랑을 듬뿍 주. <laughs> 대사가 존나 웃긴데? 차고에서 물 뿌리게 찾으시오. 오케이. 내 사랑을 듬뿍 줘주마. 어? 아이, 개전. 오케이. 사랑을 듬뿍 줘주지. 으랴으랴! 내 사랑을 받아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음. 으랴으랴! 어때? 좋아? 어? 좋냐고. <laughs> 만족할 때까지 뿌려주마. <laughs> 오. 오케이. 남은 것 두 개. 오, 누구세요? 오케이, 오케이. 몰라, 몰라. 그냥 계속 뿌려. 으랴으랴. 오? 받아라. 뭔 소리야, 자꾸. 아, 지금 해피타임 즐기고 있는데, 진짜.
자, 너한테 줄게. 어, 이거 필요하지? 그래 그래. 딱 봐도 내가 뿌리는 거 보니까 필요해 보였어. 뭐 확인하라고? 주방에서 쓰레기를 찾으시오. 오케이. 이 봉지 생각보다 엄청 무거운데 뭐야? 오, 뼈다 뼈. 오, 뭐지? 딱 봐도 뭐, 뭐 한 거 같죠? 에라이. 아니 씨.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심... 아, 리스토리노 조사관. 연방공화국 리스토리노 요원이요. 여기까지만 묻겠소. 어, 네. 무슨 일이시죠? 무슨 일이시죠? 이 지역에서 이상한 일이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었다오. 실종에 이상한 현상들 조사 중에 있다오. 네, 들었어요. 여긴 별일 없어요. 그냥 쓰레기 버리는 중이에요. 정말요? 이 동네에는 눈이 보이지 않는 더 많은 것들이 있다고 생각할 만큼 만한 이유가 충분한 것을. 음, 네, 백 퍼센트 완전이요. 그냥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니까요. 알겠소. 하지만 주위를 잘 경계하도록 하시오. 진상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니. 어, 물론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조사님. 그럼이다. 몸 조심하시오. 음, 그래 그래. 에프비아이 open up. Yes. 어, 오케이. 어, 형씨. 아니, 날 깜짝 놀래게 하다니 죽고 싶어? 에이씨. 오. <laughs> 이 자식아, 날 우습게 보지 말았어야지. 이. 이히. 오. <laughs> 자, 들어가야겠지? 아. 아, 오늘도 수확이 좋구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쓰레기통 꽉 찼다. 아. 됐다, 됐다. 오늘도 열심히 일했어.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자. 왜 컴플리트가 안 뜨지? 쓰레기 버렸잖아. 음. 일단 이걸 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 놔둬, 놔둬, 그냥. 주방에서 음식을 가져오십시오. 오케이. 밥 먹자. 아, 씨발. 개새끼가. 야, 야, 야. 아니, 내 피자. 개새끼가. 개새끼가. 개새끼가 내 피자를. 내가 이 피자 먹으려고 여기서 일해. 넌 날 우습게 봤어.
개새끼. 씨. 아, 내 피자. 아, 아, 시리얼 먹어야 돼. 아, 아, 족같네. 개새끼가. 아, 이런 새끼 때문에 내가 피자를 못 먹고 시리얼을 먹어야 돼? 이 저녁에? 아, 아, 자자. 왜 안 되노? 아이, 또 고장났네, 이거. 아, 이거 키라고? 아이, 봐야겠지. 보자. 아. 씨. 어이씨. 뭔 소리야? 음. 음. 두 시, 두 시 사십삼 분. 어이, 개새끼. 일어나십시오. 어이, 친구. 여기 내 집이야. 뭐야, 이거. 씨. 클랩 클랩에서 뭐가 나왔네? 이씨. 오면 내가 이 오리로 씨, 개패줄 거야, 진짜. 이히히히, 내 오리다. 오리를 받아라. 이. 오이. 야야야야. 개새끼가. 오리! 어, 큰 오리다. 더 큰 오리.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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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창문, 창문. 아, 아, 아. 어, 병신. 어, 못 나오지? 어, 주택 경비원만 노리잖아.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으이씨. 어, 울, 줏대버린.
어, 누가 저딴 걸 파는 거야, 씨. 나는 가까운 경찰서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달렸다. 당국은 수사 중 마르코의 집에서 죽은 시체를 발견했다. 한편 막심의 유해는 집 밖 쓰레기 봉투에서 발견되었다. 아, 휴가를 간 게 아니네. 뒤졌구나, 이미. 이웃집 사부 역시 비슷한 정황이 실종되었다. 그의 유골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 어... 벽에 글, 섬, 섬뜩한 글귀 자국과 나의 무시무시한 증언에도 불구하고 괴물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이 사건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채 미스테리로 남아있다. 야, 재밌겠다. 진짜 진짜 재밌는데? 이게 무료라고? 아, 이 정도는 진짜 인정이다. 재밌네. 여기까지.